유튜브 친구들 hi hi. 오늘 먹어볼 메뉴는 퍼지네이블이라는 가게의 뉴욕 치즈버거와 멕시칸 비프 타코입니다. 여기 멕시칸 비프 타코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은 만 칠천사백 원이네요. 가격이 좀 나가는데 양이 상당히 아, 조금 저한테는 좀 적지 않나 싶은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칸 타코 누구 코에 붙이라고. 일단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한번 먹어보자. 그냥 손으로 먹으면 되겠지? 여기에 스테이크 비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스테이크 비프에 흰 색깔 사워 크림인가? 사워 크림 소스에 뭐 올리브도 보이고 양상추도 보이고요. 어, 이건 나초입니다. 겉에는 나초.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우와, 맛있는데? 음. 야, 과자에 이게 조합이 맞네? 어? 과자에 이게 조합이 맞아. 신기하다. 어, 소스 여기 있어. 소스가 너무 작은데? 음. 배달비는 따로 안 냈어. 음. 음. 맛있다. 내가 근래 안 먹어본 맛이야. 안 먹어본 맛 너무 좋고. 피클. 요건 어떻게 먹어야 되죠? 아, 근데 이거 씨, 솔직히 칼로 나이프로 썰어 먹기에도 조금 민망한 사이즈인데 그냥 들고 먹읍시다 이거. 자, 요거 안에는 뭐 비프도 보이고요, 머스타드도 보이고, 토마토에 상추, 음, 이런 거, 치즈가 있고요. 먹겠습니다. 어구. 음. 어, 고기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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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겠어. 야, 햄버거는 왜 이렇게 먹기가 힘드냐? <laughs> 햄버거는 너무 먹기가 힘든 것 같아. <laughs> 음. 팬닉은 어떤 걸로 해도 환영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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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좀 비싸긴 한데 맛은 있다. 진짜 맛있다. 비싸긴 한데 맛있어.
흥민아, 오늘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하냐?
내일 낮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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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요거 가격은 좀 비쌌지만 맛은 진짜 맛있었어요. 그냥 기존에 뭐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햄버거 먹다가 요 버거 먹으니까 안에 있는 소스들이 막 그 맛 하나하나가 톡톡톡 튀면서 막 혀에 다 전달되는 느낌이랄까? 음, 그런 맛이었고, 요 타코, 비프 타코는 어, 과자, 나초는 제가 과자로만 안 먹어봤는데 요렇게 먹으니까 되게 조화가 어, 좋고, 비프 그 씹히는 맛과 나초의 바삭한 맛과 고소함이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되게 어, 맛있었네요. 음. 타코를 왜 먹는지 알 것 같아요. 타코는 제가 몇 번 먹어본 그게 없는데 어, 이번에 어, 먹어보니까 타코 왜 먹는지 알, 알 것 같아. 되게 매력 있네, 타코도. 음, 맛있었어.
You cut my heart in a million pieces. Damn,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You cut my heart in a million pieces. Damn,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Why you gotta be so heartless? You got me like.